노이즈 퀴즈쇼라고 치면 나와요. 말 그대로 no easy. 쉽지 않다는 거죠. 이쪽으로 오세요. 쉽지 않은 문제. 자, 애인분도 이쪽으로 오세요. 애인분도 이쪽으로. 술 드셨어요? 아니에요. 술 드신 것처럼 비틀비틀 걸으시. <laughs> 어이구야, 부자인가 보다. 이거 여기 교정도 하고. 이 부자네. 집이 잘 사는가 보네요. 20만 원이 뭐하고 해서 퀴즈를 풀까? 자, 됐습니다. 자, 손을 넣으셔서 뽑아보세요. 문제를. 자, 43번 문제. 문제를 직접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자, 마이크를 입에다가 가까이 대고, 네, 읽어보세요.
2018년 해운대 바다축제에 초대되지 않은 뮤지션은
자, 7초. 자, 번호를 말해주세요.
2번.
2번. 틀렸죠? 틀렸어요. 2번은. <laughs> 5포기?
오포기?
아, 자, 마지막 도전. 아, 친구. 아, 근데 이거 잘 몰라요. 웃을 게 아니야. 본인도 몰랐잖아, 맞죠? 본인, 부자 같은데. 집에 500만 원짜리 아니에요, 그거? 맞죠? 엄마가 해줬구나. 엄마가 해줬죠. 교정. 57번. 자, 이제 딱 빼면 이제 미인으로 돌아와가지고 지금도 미인이시지만. <laughs>
2번.
야, 진짜 운이 없다. 아유. 자, 자연수의 단위 조는 10의 몇 제곱일까요?
안 나와요?
자, 10의 8, 9, 12, 1번.
1번.
자, 또 옷걸이, 다리미, 두루미, 호랑이.
두루미.
두루미.
정답.
아. 자, 마지막. <laughs> 유럽의 축구 경기장 수용 인원으로 틀릴까? 나도 그 답을 몰라요. 얘만 알아. 이 사람만 알아. 이 사람만. 자, 안필드.
4번, 4번.
친구 축구 안 하는구나. <laughs> 친구 축구 별로 안 좋아하네. 자, 고마워요. 우리 이거. 자, 72번 문제. 뭐 친구예요? 몸이 왜 이렇게 좋아? 몇 살이에요?
19살.
와, 19살이 뭐 이래? 운동했어요?
집에서 팔굽혀펴기.
와, 씨, 팔 봐라 이게. 이야, 가슴. 와, 못 만지겠다. 자, 우리나라 최초의 베이커리는 이성당, 풍영제과, 고려당, 성심당. 자, 마이크 들고 크게. 자, 빨리.
2번.
2번. 자, 한 번 더. 세 번의 기회, 세 번의 기회. 자, 친구 어느 학교가 어디예요?
저 세무고등학교.
세무고등학교 한번 좋은 점 홍보. 우리 지금 녹화라서 또 올릴 거예요. 세무고등학교에 대한 좋은 점. 자, 그리고 본인 PR도 간단하게 10초.
열심히 하면 은행 갈 수 있어요.
다 됐다, 끝.
아, 예.
열심히 하면 은행 갈 수 있는 고등학교 세무고등학교. 아, 할말 다 했다. 끝, 끝이. 60번. 다음 보기 중 작가와 작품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동생이 그린 것 같은데? 1번.
문제 1번. 오! 친구 한번 한 바퀴 더 돌아 너. <laughs> 자, 그래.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 잘 돌고 또 돌면서 집에 가도 돌면서 <laughs> 돌면서 이야 됐다.